착한 우유로 건강 챙기세요. 착한목장 우유 서울우유 비교 리뷰로 알아보자. 유당불내증도 걱정 없는 속편한 우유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서울우유 속편한 저지방 우유 900ml는 유당분해 우유로 만들어져 소화에 부담이 덜합니다. 이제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종이팩 용기를 사용하여 미세 플라스틱 걱정도 내려놓으세요. 저지방이라 더욱 건강하게 언제든지 맛있게 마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매일 아침 공복에 마셔도 속이 편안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맛도 일반 우유와 비슷해서 자연스럽게 일상에 녹아들죠. 이제 서울우유 속편한 저지방 우유로 건강하고 편안한 선택을 경험해보세요. 건강과 안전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을 위해 항생제 걱정 없는 우유를 소개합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건국유업 착한목장 무항생제 우유 2.3리터를 선택하세요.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믿음직한 선택이라며 만족한다고 전합니다. 또한 커피와 함께 즐길 때 부드러운 크림감을 자랑해 라떼 매니아들에게도 인기가 높습니다. 가족 모두의 건강을 위한 탁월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